여러분 안녕하세요. 스누겜독입니다. 로스트아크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업체랑 콜라보레이션을 한다고 하죠. 바로 프랭크버거인데요. 오월 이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 한 달 동안 프랭크버거랑 모코코 버거파티 세트라는 이벤트 상품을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세트 구성품은 피규어랑 그리고 신메뉴 세트 들어가 있고 당연히 로스트아크 쿠폰도 들어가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오늘은 이 이벤트 세트에 대해서 효율도 한번 분석해보고 제가 나름대로 리뷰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일단 네가 뭔데 게임 유튜버 주제에 무슨 햄버거 세트를 리뷰한다고 하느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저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네, 이렇게 프랭크버거를 굉장히 애용하고 있는 소비자의 입장으로서 프랭크버거의 대부분의 메뉴를 먹어봤고, 게다가 제가 작년 여름부터 극심한 다이어트를 했습니다. 그래서 꽤 감량을 많이 했는데 그 와중에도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이 프랭크버거만큼은 끊지 못하고 이렇게 치팅 데이에 한 번씩 사 먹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이제 프랭크버거에 대해서 리뷰를 할 자격이 어느 정도 되지 않은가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서 오늘은 효율뿐만 아니고 이 메뉴에 대한 총평 이런 것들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모코코 버거파티 세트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세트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하나하나 뜯어보면 K 불고기 버거 세트, 이 K 불고기 버거가 이번에 새로 나온 세트입니다. 이 이름에서 아시겠지만 K 불고기 버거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흔히 생각하는 롯데리아나 맥도날드 이런 데에서 파는 기본 불고기 버거 있죠. 그 컨셉에 맞춰서 이 불고기 버거 소스랑 이 불고기 버거 패티, 그런 조합으로 나온 햄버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메인이 되는 불고기 버거가 살짝 아쉽긴 해요. 물론 제가 먹어본 바로는 롯데리아나 맥도날드의 그것들과 비슷한 느낌, 우리가 아는 느낌이긴 하지만 솔직히 걔네들보다 맛있습니다. 일단 프랭크버거가 빵이 맛있어요. 버터번 느낌의 빵이기도 하고 패티도 다른 프랜차이즈의 어떤 양산형 패티보다 육즙이나 두께감이 좀 더 있는 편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조금 아쉽다라고 하는 거는 이 K 불고기 버거 세트가 보시면은 칠천육백 원이에요. 그런데 프랭크버거의 기본 라인업인 그냥 프랭크버거 세트가 있거든요. 그게 팔천 원짜리란 말이에요. 프랭크버거 입장에서는 이게 가성비 세트인 거예요. 물론 맥도날드나 롯데리아의 불고기 버거보단 비싸긴 하지만 평소에 프랭크버거에서 팔던 다른 메뉴들에 비하면 이게 가성비 세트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왜 굳이 이벤트 세트라고 하면은 가성비보다는 어떤 본인들의 역량을 총동원해서 정말 맛있는 메뉴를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저로서는 살짝 이 메뉴 선택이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 맛있긴 맛있습니다. 맥도날드나 롯데리아의 불고기 버거랑 같은 맛이지만 조금 업그레이드 됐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새우 스틱, 이게 사실상 본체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 사진은 퍼온 거라서 이렇게 네 개가 담겨 있는데 두 개가 옵니다. 두 개. 이 세트 구성에는 하나 시키면은 두 개가 오는데 어 이게 실해요. 굉장히 크고 맛있습니다. 새우 살도 굉장히 실한 편이고, 그런데 아쉬운 건 이게 정식 판매 메뉴는 아니고 이 모코코 버거파티 세트에만 제공되는 한시적인 그런 디저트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이게 반응이 좋으면은 정식 사이드 메뉴로 편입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제 생각에 다른 사이드 메뉴랑 가격을 비교해 봤을 때 뭐 한 이천오백 원에서 삼천 원 정도가 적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삼천 원이라고 해도 사 먹을 것 같아요. 하지만 오늘 계산에서는 일단 좀 보수적으로 이천오백 원으로 잡고 이따가 효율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나머지 구성품은 모코코 랜덤 피규어가 있죠. 로스트아크 굿즈샵 기준으로 오천오백 원이라는 거고, 이 모코코 버거파티 세트에는 이제 햄버거나 감튀를 들고 있는 다른 모양의 피규어가 나오기는 합니다. 그래도 어쨌든 피규어 자체의 출고가에 맞춰서 이렇게 가치를 책정해 봤고, 나머지 로스트아크 스페셜 쿠폰, 이거는 이 구성품들의 인게임 가치를 반영해서 계산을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궁금한 모코코 버거파티 세트의 효율은 어떻게 되는가, 이렇습니다. 자, 앞에서 다 설명드린 내용입니다. 현금 가격 다 반영했고 쿠폰으로 나오는 품목들의 현금 가치도 이런 식으로 계산을 했습니다. 그 결과 전부 다 합치면은 이만 삼천오백 원 상당의 가치를 갖고 이득률은 육십오 퍼센트라는 꽤 높은 이득률이 나옵니다. 물론 인게임에 이거보다 이득률이 높은 상품들이 많아요. 어쨌든 여러분들은 살아가면서 뭐가 됐든 끼니를 때워야 된다는 거. 그러면 기왕이면 내가 끼니를 때우기 위해서 한 만 원에서 만 오천 원 남짓에 지출을 한다고 가정한다면 한 끼 정도는 내가 좋아하는 모코코 피규어랑 쿠폰이 포함되어 있는 이 프랭크버거 세트를 먹으면서 이 정도의 이득률을 챙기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전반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는 패키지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어제 주말에 한 번 정도 더 사 먹을까 하고 생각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어떤 분들한테는 이게 효율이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 계산 기준은 모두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게 아니죠. 예를 들어서 예외 케이스 제가 몇 가지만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로, 나한테는 피규어의 가치가 빵이다. 이런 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어, 피규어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이해가 안 될 수 있어요. 아, 피규어, 피규어 이렇게 귀엽고, 그리고 오월달 지나면은 다시 구하지도 못하는 이 한정판 피규어의 가치를 오천오백 원이 아니고 나는 만 원, 이만 원 주고도 살 의향이 있는 사람이 비-, 있는 반면, 솔직히 말씀드려서 피규어 이런 거에 별로 관심이 없어서 아, 이거 그냥 예쁜 쓰레기 아니냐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별로 피규어 관심 없어요. 저도 케이스 원에 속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피규어의 가치를 빵으로 놓고 계산을 해보면 어, 그래도 이득률이 이십육 점 육 퍼센트로 충분히 사 드셔도 됩니다. 그리고 피규어 받은 거는 주변 지인들이나 같이 게임하는 분들한테 선물로 보내드리면 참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케이스 투, 쿠폰 가치가 제로인 분들이 있어요. 물론 많진 않겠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그래도 열심히 게임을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습니다. 게임을 지금 쉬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고, 그래서 나에게는 쿠폰의 가치가 영이다. 아, 그리고 계정당 두 번 쿠폰을 받을 수가 있는데 이미 두 번 넘게 사 먹어버려가지고 쿠폰을 더 이상 받을 수 없는 분도 여기에 해당되겠죠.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쿠폰의 가치를 전부 다 영으로 놓고 계산을 하더라도 놀랍게도 이득률이 구 점 일 퍼센트 낮긴 하지만, 별로 안 되긴 하지만 어쨌든 사 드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이거는 뭐 개인적으로 이해가 안 되네요. 뭐 이런 분들이 있다고 합니다. 음식의 가치가 영이다. 아, 그러니까 어떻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저는 뭐 솔직히 이해는 안 됩니다. 어떻게 햄버거가 먹고 싶지 않을 수가 있지? 음, 제 사, 제 사고 회로로는 이해가 안 되지만, 근데 인벤이나 이런 데 보면은 별로 먹고 싶지 않은데 쿠폰 때문에 혹은 피규어 때문에 주문을 하고 햄버거는 그냥 뭐 동생 줬다, 뭐 와이프 먹으라고 줬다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아, 그건 뭐 개인적으로 이해가 안 되고, 음식의 가치가 만약에 없다, 나에게는 음식이 별로 쓸모가 없다, 이런 분들한테는 아, 이득률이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쿠폰이랑 피규어만을 보고 이거를 사는 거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물론 그렇게까지 햄버거가 먹기 싫은데도 불구하고 이걸 구입할 정도로 광적인 분들한테는 이 랜덤 피규어의 가치가 공장 출고가인 오천오백 원보다 더 클 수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알아서 잘 선택하시면 되고요. 저는 예시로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니까 이렇게 일, 이, 삼 번 케이스의 예시를 한번 참고하시고 여러분들도 나름대로 제가 보여드리는 이 표에서 나의 기준은 어떻게 계산을 하면 될까 한번 따져보시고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프랭크버거 세트 분석해보고 리뷰 한번 해봤습니다. 아, 맛있어요. 하나 더 먹어야지. 그럼 안녕.